저희 병원 통계를 보더라도 이제 다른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셨는데 유지장치 문제로 오셨는데 그 오신 분들의 한 10명 중에 8분 정도는 제가 그래도 최대한 해결을 해드리고, 그리고 2분 정도는 여러 가지 옵션 중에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물론 이제 환자분들이랑 잘 상의해서 또 그걸 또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된다기보다는 어떤 치료 옵션이 좋은지에 대한 이런 선택의 고민이 있는 거죠. 교정치료가 끝나게 되면은 치아 안쪽에 유지장치를 붙이게 되는데요. 이거를 이제 고정식 유지장치라고 합니다. 근데 이 고정식 유지장치는 우리가 식사할 때라든지 양치할 때 아니면 이유도 모르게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게 됩니다. 떨어지면은 이제 교정 받으셨던 치과에 가셔서 다시 붙이면은 대부분 문제는 없는데, 이게 항상 다니던 치과가 가까이 없을 경우에는 굉장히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. 물론 유지장치 떨어졌다고 다 불편한 건 아니지만 제일 끝에 있는 유지장치가 떨어졌는데 혀에 계속 걸리고 이런 경우는 되게 고통스러울 수 있잖아요. 근데 다니던 치과는 너무 멀고 그럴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가까운 치과를 또 찾아가게 됩니다. 근데 그 치과에서는 이 상황을 해결해 줄 수도 있고 해결을 또 못 해주는 경우들도 있어요. 저희 병원에도 다른 치과에서 교정을 받으셨는데 유지장치에 문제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, 물론 제가 대부분 해결을 해드리지만 굉장히 고민스러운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게 단순히 내 환자 아니면 안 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로 이거를 다시 붙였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좀 고민스럽죠. 왜냐하면 환자는 당장에 뭔가 해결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떠한 솔루션들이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. 그래서 바로는 해결을 못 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떤 경우가 가장 고민스럽냐면은 일단은 하나 떨어진 거는 대부분 그냥 잘 붙이면 되는데, 이게 이제 두 개 이상 떨어졌거나 아니면 가장 끝에 붙어있는 유지장치가 떨어지게 되면은 유지장치 그 철사가 변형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게 철사가 휘어지거나 변형이 되면은 이거를 그대로 붙이게 되면은 그 변형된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성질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철사가 휘었는데 이 휜 철사를 원래 위치로 갖다 붙였을 때 이걸 붙이고 딱 놓게 되면은 원래 변형된 상태로 돌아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치아에 이제 불필요한 힘이 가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유지장치를 붙였는데 갑자기 치아가 틀어지거나 벌어지거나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유지장치가 휘었거나 변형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거를 다시 붙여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변형된 거는 끊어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. 물론 어떻게든 해결은 해드릴 수 있지만 그런 해결책 자체가 향후에 정말 치명적인 문제가 된다면은 이런 선택들이 정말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뭔가 변형이 있을 때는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유지장치가 떨어지게 되면은 치아가 틀어지거나 벌어질 수가 있어요. 유지장치가 떨어진 지가 좀 시간이 지났다면은 분명히 어떤 변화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교정을 한 지 얼마 안 됐다면 그 가능성이 더 커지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유지장치가 떨어져서 오셨는데 이거를 다시 붙이려고 봤더니 치아가 조금씩은 틀어지거나 벌어져 있다. 이런 경우에도 그냥 이 틀어진 채로 다시 붙여야 되는지, 아니면은 이거는 뭐 간단한 뭐 교정으로 조금 치아를 움직여 놓고 해야 되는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고, 이런 부분들도 환자분이랑 상의를 또 해야 됩니다. 근데 제 교정 환자라고 하면은 이런 옵션들에 대해서 뭐 얼마든지 상담이 가능하고 제가 다 이제 해결해 드릴 수가 있는데, 담당 선생님이 있는 상태에서 뭐 의견이 좀 다를 수가 있잖아요. 이거는 사실 그냥 둬도 되는데 다른 치과 원장님은 뭐 바로 붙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뭐 틀어진 거 정도는 뭐 전혀 문제 없는데 야, 이거 틀어진 거 무조건 해야 된다, 약간의 이런 의견의 차이가 있을 경우에 그런 거에 대한 결정을 이제 담당 선생님이 있는 상태에서는 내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. 그리고 교정한 지가 오래된 경우에 제일 뒤에 있는 뭐 유지장치가 뭐 떨어졌다 라고 했을 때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황을 봐서 그냥 끊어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뭐 교정한 지 뭐 5, 6년이 지났는데 제일 뒤에 있는 유지장치가 떨어지고 자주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끊고 그냥 뭐 꼈다 뺐다 하는 유지장치로 좀 오랫동안 체크를 하든지, 아니면은 이제 병원의 정기적 내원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뭐 해드릴 수가 있는데, 이런 거에 대한 결정 내리기가 좀 어려운 거죠. 근데 대부분 교정하신 선생님들은 생각이 좀 비슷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 엄청난 의견 차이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환자분의 처음 상태랑 그 진행 과정을 아는 거는 그래도 주치 선생님이잖아요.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유지에 있어서는. 아, 요거는 예전부터 별로 문제가 없었던 치아이기 때문에 뭐 유지장치를 끊어도 돼, 뭐 지금은 괜찮아. 반대로 여기는 굉장히 문제가 많았고 재발될 확률, 다시 벌어지거나 틀어질 확률이 많은 치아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다시 붙여야 돼. 다 뜯고 새로 하더라도 붙여야 돼. 그러니까 이러한 판단들에 대한 정보가 주치 선생님이 잘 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애로사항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저희 병원 뭐 통계를 보더라도 이제 다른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셨는데 뭐 유지장치 문제로 오셨는데 그 오신 분들의 한 10명 중에 8분 정도는 제가 그래도 최대한 해결을 해드리고, 그리고 뭐 2분 정도는 여러 가지 옵션 중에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물론 이제 환자분들이랑 잘 상의해서 또 그걸 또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된다기보다는 어떤 치료 옵션이 좋은지에 대한 이런 선택의 고민이 있는 거죠. 제가 다른 병원 시스템도 잘 모르겠어요. 실제적으로 다른 데서 교정받은 환자분들을 뭐 잘 봐주시는지 아니면은 좀 곤란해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뭐 저는 이제 지금 그렇게 이제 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들을 좀 갖고 있다 정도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래도 이거 당장에 불편한데 다니던 치과만 계속 고집할 수는 없잖아요. 너무 이제 힘든데, 그럴 때는 그래도 뭐 가까운 뭐 교정하시는 선생님 찾아가셔가지고 한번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사정도 들어보신 다음에 치료 옵션과 관련된 선택의 고민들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